일단 현서야, 여기서 왜 x도가 됩니까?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우리가 여기서 이 선과 이 선이 이루는 각도를 x도라고 부르기로 그냥 정의한 거야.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그럼 여기를 A라고 부르기로 우리가 또 약속한 거고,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부르기로 약속한 거야.
네.
그리고 얘를 우리가 C라고 아니 D라고 부르기로 했고, 이 D에서 이렇게 꺾어 올린 얘를 C라고 부르기로 약속한 거예요. 이때 AB가 sin x가 되는 거였지?
네.
기억나?
네.
그리고 요만큼이 코사인 x가 되는 거였지? 그리고 요만큼이 탄젠트 x가 되는 거였죠.
네.
요 내용을 바탕으로 1, 2, 3, 4, 5번을 한번 봐봐. 여기가 보세요. 1번. 1번 sin x가 AB의 길이다. 맞아 틀려?
어, 아니에요. 아니, 맞아요.
sin x가 AB 맞죠?
네. 네.
맞는 말.
네.
2번. 그 다음에 sin y. sin y가 OB의 길이가 된다. 그러면 봐봐. sin y는 지금 얘잖아. 얘가 y잖아. 그러면 sin y는 이거분의 요거지.
네.
각도 여기가 y일 때 OA분의 OB가 되잖아. 그치?
네.
그래서 sin y는 OA분의 OB가 되는 거야. 근데 OA가 아까 1이었죠?
네.
그래서 얘는 그냥 OB랑 똑같은 거지. 이해돼요?
네.
이해해서 그럼 맞는 말. 3번. 코사인 y가 지금 AB냐고 물어보고 있어. 그럼 코사인 y는 지금 뭐냐면 OA분의 AB가 되는 거야. 그쵸? 요거분의 요거잖아. 코사인 y는.
네.
그래서 AB가 된다 맞는 말인 거죠. 괜찮아? 응.
네.
4번. 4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sin Z. 얘가 OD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얘가 Z야.
네.
근데 여기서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도니까 얘네들이 평행하거든?
네.
그러면 Y랑 Z랑 어때요?
그, 동, 네.
동위각이니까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지금 sin Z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그냥 sin Y랑 똑같은 거야. 그럼 sin Y는 아까 뭐였죠? OA분의 OB였으니까 얘는 OB랑 똑같은 거지.
sin y는 이거분의 요거잖아.
네.
그래서 OB랑 똑같은 거야. OD랑 같다라고 하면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지금 OB랑 OD랑 다르잖아.
네.
맞아?
네.
네. 마지막. 그래서 4번이 정답이에요. 틀렸으니까. 5번. 5번은 지금 탄젠트 x가 실이냐고 물어보고 있어. 이거는 우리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네.
이거는 맞는 말. 괜찮을까요?
네.
네. 넘어가서 2번 문제도 한번 봐봐. 머릿속에 이 4분원은 고정되어 있고 한서야, 여기서 요 직선만 너가 계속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 돼.
네.
이 x 각도에 따라서.
네. 네.
알겠지?
네.
내가 얘를 움직이는 동안 각도 x가 변하는 거예요.
네.
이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같이 한번 보자. 우리 아까 전에 외웠던 것들을 생각해보면서 사인 0도면 각도가 0일 때 y좌표니까 얘가 얼마지? 기억나? 그 그림을 그냥 기억하면 돼.
네.
사인은 0도일 때 0이었고 90도일 때 1이었지. 코사인은 0도일 때 1이었고 90도일 때 0이었던 거야.
네.
사인 0도는 그러면 얘가 사인이고 얘가 코사인이야. 얘는 0이죠. 탄젠트도 0이었지.
네.
그래서 1번은 틀렸어.
탄젠트가 90도일 때는
탄젠트는 요렇게 넘어갔으니까 90도일 때는 없어요, 값이.
아,
자, 그리고 사인 90도일 때는 얼마였지?
1
1. 코사인 90도는 0.
0
그렇죠. 잘하네. 그럼 코사인 0도는
1
1이었죠? 그래서 얘가 2야. 사인 90도는?
사인 90도 1.
그래서 얘가 3이야. 그래서 5가 된다. 맞는 말. 이거 맞는 말. 정답. 그리고 사인 90도가 1이었으니까 얘가 2고요. 탄젠트 45도가 얼마지?
탄젠트 45도 1.
그렇지. 2 플러스 1에서 답이 3 맞죠? 그 다음에 이 친구 사인 0도는 0이었고 코사인 45도는 얼마야?
코사인 45도요.
네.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분의? 네, 맞아요. 2분의 루트 2. 그 다음에 코사인 90도는?
2분의
코사인 90도 여기서부터 여기
0.
0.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
네. 자, 그래서 2분의 루트 2랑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을 곱해서 이 친구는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이해돼요?
네.
이거 맞는 말이고, 아, 이거 옳은 거 고르는 거야. 이거 두 개 틀렸고. 괜찮죠?
네.
응. 자, 3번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시작! 탄젠트는 한서야 여기서부터 여기 90도 가는 동안 계속 기울기는 증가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이 CD의 길이는 계속 증가하잖아. 계속 커지기만 하죠. 그리고 요 sin x도 계속 커지기만 하는데 요 코사인 x는 점점 작아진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네.
알겠죠?
네.
그러면 여기 잠깐 봐봐. 사인 45도랑 코사인 45도가 같다. 이거 맞는 말이죠. 그치? 맞아요?
네.
탄젠트 45도는 1이고 얘는 지금 2분의 1이잖아.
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 괜찮아?
네.
사인은 내가 0도부터 90도까지 가는 동안 계속 증가한다 그랬지. 그래서 50도일 때보다 55도일 때가 더 크다라고 하면 맞는 말인 거야.
네.
괜찮아?
네.
응. 코사인 20도랑 코사인 25도를 비교할 때는 코사인은 계속 점점 작아지죠. 그러면은 20도일 때가 커, 25도일 때가 커?
20도.
20도일 때가 큰 거야. 4번 틀렸네. 괜찮지? 탄젠트는 계속 커지기만 하니까 70일 때가 커, 90일 때가 커?
90.
90일 때가 더 큰 거야. 이해돼요?
네.
아, 여기 80이네. 미안. 탄젠트 90도는 얘기할 수 없어요.
네.
네, 여기까지 필기해보십시오.
3번 답 2번이에요.
응. 응? 3번의 답이 4번이지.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